화이팅!
가, 가, 가! 가야 돼, 가야 돼, 뒤 와요. 재훈아 자신감 있게.
현우 나이스, 현우 나이스. 말해라, 말해라, 말 말해, 말, 말.
출발.
현도 잡고 침착하게. 왔어! 아! 나이스, 나이스, 현도, 현도, 현도. Nice, nice, 체크, 체크, good.
오른쪽 있어요, 오른쪽 있어요, 저.
병주야 돈다. 병주야 가, 병주야 가, 병주야 가, 병주야 가.
빨리, 빨리. 걷어내야 돼요, 형님.
나이스. 가져가, 가져가, 야, 가져가. 아! 나이스. 야, 가져가. 승우야 벌려, 승우야. 오케이. 한더, 째, 째. 오케이, 그렇지. 한더 슛 때려도 돼. 슛 때려도 돼. 그냥. 오케이. 어! 오케이. 도저 괜찮나? 아, 까비. 슛! 아! 아, 수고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자리, 자리.
현도, 현도 들어가. 야, 병주 조금 나와. 병주 나와. 병주 나가. 병주 나가. 오케이, 살짝 나가. 오케이. 나이스, 우리 거, 나이스, 우리 거. 병주야, 벌려, 병주 벌려. 가져와. 야, 나와, 나와, 너희 나와. 오케이, 가져와.
사이드, 사이드.
오케이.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바로 재현이. 바로 재현, 재현아 들고 가, 들고 가. 현, 덕현 벌려, 벌려. 오케이. 다시 재현이. 덕현, 덕현.
온다, 뒤 온다.
나이스. 덕현, 덕현.
밑에 밑에. 슛. 됐다.
까비. 덕현 나이스, 덕현 나이스.
도영아이 그거 정해 멤버가.
이십 번 돈다 뒤에. 아니 저 저 제이엘랑 관계 없어요. 돈다, 돈다. 야, 중앙 돈다.
형, 형, 형. 여기 육 번.
오케이, 사이드, 덕현 사이드. 덕현 사이드. 야, 갔다, 갔다, 야, 간다, 내 뒤 간다. 어, 이거, 껴, 이거 꼈잖아, 이거. 반칙이잖아, 이거, 이거.
엉덩이.
어, 심판이 아무 안 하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뒤에, 뒤에.
아! 아!
여기 이십 번.
야, 야, 뒤, 뒤. 야, 재현아, 니 거였다, 니 거. 놓친다, 놓쳐. 용비 얘기하잖아. 근데 가야 된다, 돌아가야 된다.
이십 번 또 돈다.
그래서 야, 야, 진짜다. 와.
끝까지, 끝까지 같이 올려, 같이 올려.
이십 번, 이십 번.
현덕, 현덕, 현덕 체크, 현덕 체크. 어. 돈다, 재현이, 재현이 거, 재현이 거.
아, 안으로 뛰지.
예.
그러면 안으로, 안으로.
레프리, 레프리.
아, 교체, 교체. 아, 타임, 타임, 타임. 교체, 교체.
화이팅! 화이팅! 아, 또, 야! 나이스! 나이스!
이렇게 말이야.
이렇게.
종이 들어가고.
재현, 재현 나온다. 내가 들어갈게. 오케이.
가운데서 가운데 아까 호진이 형처럼 호진이 형처럼.
현도 왼쪽, 현도 왼쪽, 내 오른쪽, 오른쪽, 체크, 오른쪽 체크.
아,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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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줘. 끝까지.
Keeping, keeping.
가운데 보여줘.
나이스.
헤이.
오케이.
아, 발 조심, 발 조심. 다쳐. 다쳐. 걸렸어, 걸렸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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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조심, 조심, 안 다치게. 우리 들어갑시다, 형님.
좁혀 좁혀 좁혀. 좁혀 좁혀.
됐다 됐다.
에이 에이 에이. 마무리해야 돼 마무리해야 돼 마무리.
해봐 해봐 슛 슛.
나이스. 아.
여기.
현도 오른쪽, 내 왼쪽, 내 왼쪽.
됐다. 해야지.
돌아, 정원이 돌아, 정원이 오른쪽, 정원이 오른쪽, 정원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들어온다.
뒤에 뒤에 뒤에.
종원아 다시 앞에. 오케이.
여기 뒤에 사이.
중앙부터 중앙부터.
뒤에 뒤에 뒤에.
해결 해결. 까비.
오케이 안으로 가, 안으로 파, 안으로 파. 명준아.
가자 가자 가자.
일 대일.
사이드.
나이스. 없으면 해야지. 나이스.
아!
없으면 하고 없으면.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사람.
왼쪽.
여기 우측 우측 라인. 봤어 봤어 봤어.
아, 해결.
우측 라인 봐줘, 우측 라인. 얘네 우측에 있어.
야, 현도 오른쪽, 현도 오른쪽.
아니야 넘어가지 마. 가지 마. 공간 돼.
왼쪽.
없다 가까이.
왼쪽, 왼쪽.
경기 자리만 오케이. 나이스.
아, 다시 다시 다시.
경기 자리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현덕이 형 바꿀게요.
오케이 오케이.
선수 한명 바꿀게요. 랩 랩 랩 랩 랩 교체 교체. 교체 교체. 유성 유성. 그 현덕이 형 위치 쓰면 돼. 형님 컨트롤 해주세요.
그죠?
여보 화이팅!
여보 화이팅!
가운데 없어 가운데. 뒤에 뒤에.
나이스 나이스.
병주 받아 병주 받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공이 씹힌다 천천히 해.
병주 들어가.
다시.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다시 다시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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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위로.
쭉.
그렇지.
가자.
아,
Nice nice nice.
마무리하자.
빨간 거 헷갈린다.
상대 우측 상대 우측.
반대 반대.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나이스 마무리.
아, 빨간 거 헷갈린다, 씨발. 이렇게.
동주 올라가, 너 있을게.
집중 집중. 나이스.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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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가자 마무리해야 돼.
괜찮아, 우리 많아, 사람 많아, 괜찮아.
가자. 오른쪽 봐줘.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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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집중 사람.
괜찮아, 우리 많아. 됐다. 해봐야지, 해봐야지.
반대.
간다 간다.
좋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른쪽, 오른쪽. 그렇지.
슛.
해결. 마무리.
사람 사람 사람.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마무리.
어! 오케이.
여기 오른쪽.
오른쪽 뒤에. 오케이, 시끄 시끄.
커트 커트. 잡고 천천히 천천히.
가져야 돼, 가져야 돼, 가져야 돼, 중앙에.
오케이 오케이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끝까지 끝까지.
기성 앞에, 기성 앞에, 기성 앞에.
여기 앞에 앞에 앞에. 뒤에서 막아. 그렇지.
유성이 형 뒤로 가죠, 뒤로 가죠.
세게 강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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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돌게.
돌게 못 돌게만. 됐다, 막았다, 막았다, 막았다. 못 돌게만, 못 돌게만.
어,
못 돌게만. 됐다, 이거 막았다, 이거 막았다. 천천히 해, 천천히.
기성 오른쪽. 어, 가.
아 바로 오른쪽 들어온다. 그렇지. 지금 가자.
됐다, 됐다.
반대.
계란 풀어야 돼, 풀어야 돼.
헤이.
됐다. 해결.
기성 네 앞에, 어, 네 앞에.
나이스. 가자.
잠깐, 잠깐, 잠깐. 그렇지, 그렇지.
후니티비랑 원톱하고 네가 또 기선이랑 지난
병준이, 병준이, 병준이.
훈이 훈이 더 올려. 원톱.
대영아, 대영아. 아이, 뭐 공부하라고, 공부하라고. 기성 올라가. 괜찮아.
그렇지.
오른쪽 뛴다.
에이. 에이, 정훈아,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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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다시 뒤로, 다시, 다시.
정훈아, 정훈아.
뒤로 뒤로.
다시 나이스.
병, 병준이 병준이.
이 대일, 이 대일 받아, 이 대일 받아.
우리 집중 좀만 더.
대영아, 봐, 봐 준비해. 올라가, 정훈아, 오케이.
오.
해결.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많이 넓어야 되네.
형님 왼쪽, 님 왼쪽.
아니,
야, 재영아, 집중해.
오케이, 친선 경기.
왜 그래?
옐로 카드고 퇴장 되시면은 두 쿼터 못 뛰십니다.
오른쪽. 중앙, 중앙. 영준, 영준 중앙.
없다 없다. 미안.
가자.
없다 없다.
오케이.
와, 너무 위험했다. 미안.
블락하는 느낌.
재영아, 니 앞에 다시 바꿀게.
헤딩하려고 했는데 뭔가
가운데. 이수영 오른쪽. 그치? 이수 뒤, 뒤, 뒤.
세차 들어가지고.
키퍼.
잡아, 잡아.
나이스 나이스.
오.
아.
가운데.
슛.
나이스. 해결. 나이스.
헤이!
와이. 해결.
위에서 내 뒤에, 내 뒤에. 오케이.
제, 제
저희 좀 캄 다운 합시다. 코치 캄 다운. 너무 거칠어서요.
오케이, 오케이. 뒤에, 뒤에, 뒤에.
나이스.
가져가, 가져가. 아무도 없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두 명 제까, 두 명 제까.
태워 태워 따라 따라.
야, 민규 천천히. 그렇지.
좋아, 좋아.
그렇지. 용이 잘했다.
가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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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가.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자, 우리 조금만 천천히. 리버풀 천천히.
오른쪽 오른쪽 뛸 준비한다.
됐다. 리버풀 천천히.
받아 받아 받아.
됐다. 천천히 나이스.
뒤에, 뒤에, 오케이.
돌아서기 돌아서기.
옆에 불러줘.
헤이, 헤이.
반대 반대 후리 티비 후리 티비.
옆에 불러줘 제발. 다시 다시 다시.
가운데 가운데.
기성아.
맞아 끊어. 갑시다.
같이 같이.
마무리해야 돼.
됐다. 천천히.
일 분 집중.
왔다, 왔다.
간다. 왼쪽, 재영이.
사이드 준비, 사이드 준비.
헤이.
사이드 사이드 와줘 사이드.
까비 까비 까비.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